뭐 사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봅시다. 지금 시장이 이제 제일 궁금한 거 혹은 제일 지금 얘기해줬으면 좋겠는 거, 그 지금 그래서 뭐 사야 되는데 라는 거잖아요. 삼 일 동안의 움직임, 일주일, 일주일 움직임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이렇게 박살이 났는데 그럼 여기서 도대체 우리는 뭘 사는 게 맞냐, 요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이 소거법을 적용을 해보자고. 소거법을.
지금 시장이 무섭지만 엔비디아 계속 분할 매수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도에 매도할 건데 괜찮겠죠?
이십칠 년 매도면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매우 괜찮은 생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칠 년? 이십칠 년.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한번 들어보세요. 저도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혼자만의 그 뇌내 망상을 좀 많이 자극을 한, 한, 한 하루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말 사이에 지금 우리가 시장에서 많이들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테슬라 사야 돼요? 라는 거 많이 생각하실 겁니다. 하나씩 소거를 해보자고, 소거를. 지금 빅테크 중에서 왜 애플이 제일 많이 빠졌어요? 애플은 실제로 제일 이슈가 되는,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애플은 중국에 공장이 있어. 그리고는 애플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미국의 상징이야. 하드웨어가 있어요. 그런데 중국에서 생산되는 하드웨어 베이스, 하드웨어 기반의 이 구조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미국에 대한 불매운동만 하더라도 아이폰 판매량이 줄어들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는 미국 내에서의 소비 역시도 관세로 인해 가지고 애플의 실적이 앞으로 좀 이게 쇼크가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 그것 때문에 애플이 특히 더 많이 빠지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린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는 뭐냐 그러면은 하드웨어적인 혁신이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걸 계속해서 이제 저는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하드웨어 혁신이 시장에서 지금 기대값은 그거죠. 애플 인텔리전스가 나오면은 그러면은 그 부분이 좀 시장의 새로운 기대, 새로운 뭔가 이제 변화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게 지금 현재 잘 안 보여요. 하드웨어적인 혁신 이런 게 잘 안 보여요. 애플 인텔리전스라는 거에 대한 기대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애플 인텔리전스가 뭘 제대로 보여주는 게 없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는 중이고, 그리고는 이제 테슬라도 어찌 보면은 저는 이제 하드웨어 업체라고 볼 수 있는데, 머스크, 최근에 이제 머스크가 하는 뭐 행동이나 아니면은 테슬라 판매량에 대해서 우려를 표하시는 분들이 다 이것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고 있, 있는 거죠. 뭐냐 그러면 얘는 일론 머스크의 브랜드 가치인데, 일론 머스크가 누구랑 같이 일을 하고 있냐? 트럼프랑 같이 이렇게 그 동맹을 맺은 상황이죠. 요게 트럼프 당선 때에는 호재로 작용을 했지만 오히려 트럼프에 대한 이 반 트럼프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현 상황에서는 일론 머스크 역시도 이거에 리스크로 작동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도지를 사임할 수도 있다라는 썰이 계속 돌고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거든요. 도지 사임썰도 계속 나오잖아. 그럼 피터 나바로가 오늘도 지금 나와가지고 일론 머스크를 공격하고 있는 상황인데, 하드웨어 기반의 회사들이 특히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뭡니까? 비투씨 회사들이거든요. 애플도 비투씨 회사잖아. 얘네들은 미국 불매, 그 다음에는 그 해당 브랜드에 대한 불매가 심해지면은 시장에 영향을 받습니다. 물론 애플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더 이제 좀 이게 엠지 세대들이 많이들 소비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우려보다는 좀 덜 할 수 있단데, 근데 반대로 말하면은 얘네들이 지금 관세 때문에 가격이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갔을 때 소비가 될 거냐라는 것도 또 발목을 잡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아마존입니다. 제가 이게 하나씩 하나씩 어찌 보면은 지금 하나씩 소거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관세라고 하는 현 상황에서 현재 미국에 대한 혹은 현재 소비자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매수를 할 만한 기업들이 뭐가 있냐라는 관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 그러면은 아마존은 뭐가 있습니까? 아마존은 아무래도 침체가 와서 소비가 둔화되면,
이버형은 만약 이번이 찐반이 아니라면 그럼 어떤 시그널을 기다리는 거야? 트럼프의 한마디? 저번처럼 중국과의 관세 협상 진전?
네, 저는 중국이랑 관세 협상이 확실히 진전이 돼야 되는, 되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지금 일단은 나스닥이 보합권까지 올라왔습니다. 보합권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지금 트루스 소셜에 또 글이 올라왔니? 아, 이 분 전 뭔데? 오십 개 이상의 국가들이 대통령의 협상을 시작하기 위해서 연락을 했다. 어, 이런 얘기 나오는 중이네요. 어, 우리는 협상을 할 거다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자리 늘어났다는 거는 뭐 별거 없고. 와, 방금 일 퍼센트 오른 거야? 확실히 저가 매수 대기가 엄청나게 많긴 하네. 그러니까 저가 매수 대기가 이 정도면은 거의 이제 그냥 뉴스만 기다렸다 이런 느낌으로 아마존이랑 이제 그 메타, 구글, 엔비디아, 어, 브로드컴 이런 애들이 빠르게 반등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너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이틀 동안 이제 엄청 빠르게 반등을 하고 있는 중이다. 연락했다는 게 호재냐 막장이네라고 하는데, 객가님 시장에서는 저가 단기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런 거였습니다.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바닥에서 훅, 훅 올라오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걱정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요 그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아마존이 잘 하고 있는 게 맞지만 결국 침체가 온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은 얘네들은 소비가 둔화될 수 있다라는 점이 좀 많이 우려가 되긴 해요. 그 지금 뭐 월마트의, 코스트코의, 그 다음에는 기존에 있던 그런 뭐 타깃이나 저런 많은 유통업체들의 포지션을 우리나라도 쿠팡이 다 뺏어가듯이 미국도 지금 아마존이랑 월마트가 다 뺏어가고 있는 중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그 경기 침체 시그널이 계속 나오는 상황에서는 아마존은 확실히 유통 쪽에 현금 흐름이 되게 큰 기업이기 때문에 저것도 분명히 시장에서는 조금 어, 우려할 대상이긴 하다. 물론 뭐 타겟보다는 괜찮아요. 타겟처럼 저렇게 아니면 달러트리나 뭐 달러 제너럴처럼 이게 진짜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애들보다는 아마존이 훨씬 유리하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과연 경기 침체에도 아마존의 매출, 소위 말하는 미국의 소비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관점이기 때문에 아마존은 저는 개인적으로 우선순위에서는 얘는 삼각형이라고 생각해요. 전 지금 애플, 테슬라는 아직까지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테슬라랑 애플은 아직까지 확인해보고 사셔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특히 애플은 중국에 대한 관세, 어, 테슬라는 트럼프나 머스크에 대한 그런 그 이미지가 확실히 회복이 돼야 될 거니까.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결국에는 얘도 하드웨어지 않냐라고 볼 수 있는데, 애플은 비투씨에다가 중국 생산에다가 대체제가 있어요. 이 대체제가 누굽니까? 화웨이라고는 애들이 삼성도 일단 들어가는 건 맞지만 화웨이랑 그 다음에는 오비샤, 오포, 비보, 샤오미 요런 애들이 중국에서라든지 인도에서라든지 동남아시아에서라든지 이런 데에 엄청 이제 지금 성장하는 시장, 그리고는 이제 인구수가 많은, 소비수가 많은 그 시장에서 애플의 위치가, 애플의 판매량이 좀 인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애플이 판매를 하고 있고 오비샤가 지금 항상 뭐 일, 이, 삼 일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애플은 가격적인 측면에서의 경쟁력이 매우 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중국 생산이니까 관세 때문에 지금 얘기 나오는 거는 뭐 이익률 기준, 이피에스 기준 뭐 팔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깎일 수 있다 그래요. 애플에 대해서는 이 실적과 이 숫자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 거냐라는 부분까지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좀 많이 저는 애플은 현재 상황에서는 좀 물음표인 상황이고, 뭐 테슬라도 비와이디가 있으니까. 근데 그랬을 때 엔비디아는 얘는 지금 수급의 중심에 있는 게 맞아요. 수급의 중심. 수급의 제일 핵심이 되는 기업이고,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이제 엔비디아 관련돼서 아니면 이제 그 반도체 브로드컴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있는 몇몇 기업들이 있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는 뭐
티큐 익절풍 비읍 지금 현금 비중 몇인가요?
저 달러 기준으로 오늘 한 칠, 팔 퍼센트 될라나? 이제 밀어놓고 있는 중이라. 엔비디아 백 불까지 왔네요. 어, 잠시만. 그네요. 이제 한 칠, 팔 퍼센트 될 것 같아요. 네. 중국제 다른 나라 구십 일 유예라고? 떴어요? 지금 싹 다 올라왔는데 공식 오피셜 뜬 거예요? 구십 일 유예? 잠시만. 아직까지 지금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뜬 건 없어요. 블룸버그 유에스도 보시면은 헤드라인에 뜬 건 아직 없어요. 이유랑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거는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공식적으로 뜬 건 없다. 아시겠죠? 그냥 썰이다. 일단 근데 오늘은 이유랑 미국이랑 협상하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 그 분명히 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트럼프 관세 위헌 소송은 이미 중국이 중국에 그 십 퍼센트 때렸을 때부터, 그리고 상호 관세 다 때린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부터 이미 민주당에서 그거는 위헌에 대한 소송을 미국 내에서 추진을 하고 있었더라. 그리고 아직까지는 지금 시장에서 그렇죠, 확정적인 이야기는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차분하게 봅시다. 엔비디아는 결국 수급 대장주라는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제일 크게 변동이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빅테크 중에서도. 엔비디아 지금 보시면은 와, 아까 육 퍼센트였는데 지금 뭐고? 와, 예. 어, 아까, 아까 플러스 육 퍼센트였는데 지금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로 내려왔네요. 어? 이 선이 어디 있던 선이죠? 이 선이 어디 있던 선이요? 백일 달러. 아, 내려올 때 지지해, 지지해야 된다고 했더니 전저점 여기구나. 아, 여기, 요, 여기, 여기 찍고 다시 대가리를 숙였다. 백주선을 찍고 올라와서 백 달러에서 다시 한번 대가리를 숙이고 있는 중이다. 지금 아까 전에 이게 보시면은 지금 백일 불에서 구십오 불이면은, 구십육 불이면은 이게 얼마냐? 바로 사 퍼센트 떨어졌어요. 어, 제일 수급이 큰, 제일 수급 변동이 큰 종목이 이제 엔비디아로 보시는 게 맞지 않나. 지금 오 분 보시면은 오 분 엔비디아 사 퍼센트 빠지죠. 테슬라도 사 퍼센트 빠지고. 그리고 이걸 삼십 분으로 보시면은, 어, 테스, 테슬라 육 퍼센트, 엔비디아 칠 퍼센트. 지금 수급 중에서 변동성이 제일 큰 애가 반도체고 엔비디아입니다. 지금 십오 분 움직임 보시면은 엔비디아 삼 퍼센트. 지금 현재 떨어지는 거 오 분 동안 떨어진 거 오 분 동안 사 퍼센트. 어, 개박살.
테슬라 사 퍼센트. 엔비디아랑 테슬라가 진짜 수급 다 빨아가고 있어요. 단타 단기 트레이딩 수급이 어, 엔비디아 테슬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이거는 이제 수급주, 테슬라도 수급으로 어, 보려면은 수급주로 보는 게 맞죠. 요거는 요건 체크해 놓으셔야 돼. 여전히 시장은 엔비디아와 테슬라, 뭐 팔란티어, 에이알엠 이런 종목을 중심으로 매수 매도가 발생하고 있는 중입니다. 엔비디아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대체가 불가능해요. 비투비를 하는 애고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이 비투비 데이터 센터 사업에 대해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말씀드린 건 성장률도 성장률이고 에이아이라는 그런 핵심적인 기술에 대해서도 메인 기업이다라는 점을 이제 우리가 체크를 분명히 해보셔야겠지만, 와, 다시 어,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완전 오늘 차트 트레이드인데? 완전 완전 차트예요 오늘. 여기 보시면은 스피 기준 볼벤 하단까지 갔다가 다시 완전히 다 내려와서 지금 스피 나스닥 분봉까지 내려왔고, 오늘 완전 트레이딩이다 오늘.
티에스엠씨는 돈 잘 버는데 왜 이렇게 언급도 안 되고 좀 재미가 없어진 것 같나요?
원래 티에스엠씨는 그래요. 티에스엠씨는 제가 지난 뭐 삼 년 내내 말씀드렸지만 얘는 냅두면은 꾸준히 올라가는 애다. 오히려 이렇게 급락했을 때 분할 매수해놓고 이제 기회다라고 이제 들고 가시면은 이게, 이게 필수 소비재를 제조하는 필수 소비재의 유일 제조 기업이기 때문에.
아니 한국 증권사들 엔비디아 실시간 호가 반영 못해주고 뻥나네.
음.
이단계 증권사 보상해주냐?
아, 그래요? 우리나라 지금 실시간, 실시간 호가 안 들어와요? 지금? 어허. 지금 이게 완전히 그냥 완전히 매매입니다. 보시면 오늘 기술적으로 장 초반에 반등 쫙 들어와서 어, 완전 개폭등 나왔다가 지금 바로 오 퍼센트 빠지고 있어요 다시. <laughs> 야, 이 변동성이 너무 큰데 오늘. 그래서 지금 나스닥 보합권에서 다시 매수 들어오는 중. 완전히 그냥 기술적이야. 완전히 기계적 기계적 매수 매도야 지금. 다시 음전. 하루 만에 지금 변동성이 몇 프로야. 와, 그냥 진짜 그냥 트레이딩판이거든요. 완전 트레이딩판이에요. 아시겠죠? 지금 다시 또 고점에 지금 오 점 오 퍼센트 빠지는 중입니다. 이런 날 그죠? 정신 못 차리면 이제 피똥 싸는 거야. 와, 맞냐 이게? 이 올라간다고 해서 매수 잡고 따라온 사람들 지금 바로 개박살 나고 있는, 가짜뉴스 이렇게 움직이는 움직이냐, 씨엔비씨 구십 일 유예는 사실 무근이다 뭐 이런 얘기 또 나왔다고 하시는데, 제가 뉴스 나올 때마다 바로 씨엔비씨랑 블룸버그를 들어가는 이유가 이게 그죠? 분명히 이게 뉴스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시장 움직임과 뉴스를 소위 말하는 그 머리에서 끼워 맞추기를 하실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헤드라인이 안 나오면은 따라가면은 많이 위험해요. 항상 저는 그걸로 이제 많이 당해봐서 뉴스가 나오면은 항상 팩트 체크를 하려고 들어오는 건데 아직까지도 뭐 없다. 뉴스가 딱히 나오는 게 없는 상황을 라이브를 계속 업데이트 해주는데 없는 상황이다. 트럼프가 관세 감면을 제공할 때까지 세금 인하 법안의 속도를 늦추겠다고 위협하는 거다. 그나마 의회가 시장에서 엄청난 반전을 촉발할 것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다. 계속 이 헤드라인이 지금 어 이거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블룸버그 이런 데 헤드라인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걸 조금 체크를 하시면서 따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곳에 또 바닥에서 또 반등하는 게 또 일 퍼센트 넘게 반등하고 있어요. 미쳤어요. 변동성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거 한번 잘못 입슬리면 이제 골로 가는 날이다. 뭔 나스닥이 하루에 나스닥이 뭐 일, 뭐 일, 이 분 만에 일 퍼센트씩 움직이는, 어, 오늘은 진짜 파도 잘못하면 진짜 피똥 쌉니다. 진짜 피똥 싸요. 이럴 땐 그냥 분할 매수하는 게 답입니다. 분할 매수.
자, 그래서 어쨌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수급의 대장주고 비투비로 하고 있고 에이아이에서 이거는 대체 불가능해요. 대체 불가능. 성장률이 빅테크 중에서 제일 센 것도 엔비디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제 살만하다라는 거, 아까 누가 엔비디아 forward 피이알 뭐 열일곱 배까지 빠졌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엔비디아의 포워드 보시면은 현재 십육 점 팔 배 나오네요. 포워드. 포워드라는 거는 물론 일 년 뒤에 얼마나 돈을 버냐, 그리고 그 얼마나 돈을 버냐를 지금 현재 주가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일 년 뒤에 이피에스를, 그러면 이거는 정확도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정확도는 떨어질 수 있지만 지금 이피에스 오 년 동안의 성장률 삼십 퍼센트에서 더 이상은 하향 조정이 안 되고 있고요. 이렇게 큰 기업, 우리나라 돈으로 거진 한 삼천조 하는 기업이 삼십 퍼센트 성장합니다. 이거는 삼성전자도 삼십 퍼센트씩 매년 평균 성장 못해요. 하이닉스도 못해요. 현대차도 못해요. 전 세계에서 삼십 퍼센트 평균 성장하는 기업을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 이렇게 큰 애들 기준으로 보시면은 아마존도 이제 매출 성장을 꾸준히 잘하는 기업인데 얘네를 보시면은 얘네들이 앞으로 오 년 동안 이십 퍼센트 정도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구글도 이제 꾸준히 성장을 잘하는 기업인데 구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오 년 동안 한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한다 그럽니다. 메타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지금 앞으로 오 년 동안 한 십일 퍼센트 성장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 앞으로 오 년 동안의 성장률에 대해서 테슬라, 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오 년 동안 향후 오 년 성장을 보시면은 얘가 한 이십육 퍼센트 성장한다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정도 성장할 것 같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 얼마? 마이크로소프트가 앞으로 오 년 동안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성장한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장률 기준으로는 엔비디아, 그 다음에는 테슬라는 잘 모르겠는데 테슬라도 뭐 전부 성장한다 그러고, 그리고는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애플은 십 퍼센트가 안 나올걸? 애플이가? 애플이가 앞으로 오 년 동안 그쵸 십 퍼센트가 안 나와요. 구 점 구 퍼센트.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엔비디아는 대체 불가한 기업이고 빅테크 중에서도 성장률이 가장 높은 기업이고요. 그리고는 이 대체 불가라는 점에서 이 성장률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높은 기업이란 말이죠. 그러니 저는 지금도 엔비디아 분할 매수, 아니면 엔비디아 거를 생산을 하는, 만들어주는 엔비디아에 생산해주는 티에스엠씨 분할 매수, 이런 걸 계속 말씀드리는 게, 얘는 티에스엠씨랑 같이 가잖아. 비투비 생산은 티에스엠씨니까. 이런 거는 반등하는 포인트에 있어가지고 이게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가 제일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부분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어, 미장도 국장화되냐, 지수무빙 왜 이러냐라고 하시는데 어, 이거는 진짜 미국장에 대한 지금 트레이딩 수요가 그만큼 많다라고 보시는 게 맞지 않나. 어, 트레이딩 수요, 완전 트레이딩 수요예요. 완전, 완전 트레이딩 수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는
이하 수급주 테슬라를 모으고 있습니다. 원래 반등할 때는 수급 들어오는 주식이 크게 갑니다.
예.
하락이 일어날 때마다 분할로 매수하시고 올라간다고 불타기 금지. 레버리지 롱은 하방이 완전히 닫히면 들어가는 겁니다. 아직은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라서 나스닥 떨어지면 만 삼천 대까지 시스템 리스트로 갈 수도 있어서 한 배로 물타기만 하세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쵸. 제가 수급주를 찍어서 말씀드리는 이유도 너무 너무 정리를 잘해주신데 루도 형이. 그러니까 반등할 때는 대형주, 대형주 중에서도 수급 세네 기준으로 보셔야 되는데 지금 엔비디아가 수급주, 그 다음에는 누구? 에이알엠, 에이알엠 아직도 수급 좋아요. 그리고 누구? 팔란티어. 좀 대형주 중심을 우리가 별표를 많이 잡는다 그러면 테슬라랑 엔비디아가 별이 다섯 개고요. 그 다음에 에이알엠, 팔란티어, 그 다음에는 엠러비는 확실히 그 수급은 뭐 왔다 갔다 센데 공매도가 워낙, 공매도 보고서 워낙 세기 때문에 어, 엠러비는 빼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서 지금 이제 브로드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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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드컴 별 네 개 수급을 중심으로 보셨을 때는 브로드컴도 엔비디아가 올라가면은 그래도 많이 따라가거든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는 개인적으로 메타가 별 세 개, 아마존도 별 세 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냥 저건 에스앤피 오백 움직임이기 때문에 저거는 어 저는 수급이 좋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엔비디아가 결국 일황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팔란티어랑 에이알엠, 브로드컴 이런 애들이 이제 따라간 애들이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지금 그 구십 일 관세 유예 속보라고 떴다라고 하시는데 그거 여기서 나온 뉴스, 뉴스예요. 몇 분 전 뉴스냐? 저게 열한 시 십 분 뉴스니까 이십 분 전 뉴스입니다. 허허, 큰일 납니다. 릴리요. 수급 기준으로는 별 한 네 개 정도는 줄 수 있거든요. 수급 기준으로는. 근데 일라이 릴리도 바이오에 대한 관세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제일 우려예요. 지금 아까 누가 반도체에 대한 관세 얘기도 해주셨는데 이거 전부 다 반도체 관세 이제 엮인 애들이잖아요. 요 동네가 전부 다. 그래서 얘네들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대만도 마찬가지지만 반도체 관세율 얼마 때릴 건데 라는 부분도 지금 이야기가 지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헬스케어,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관세율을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때려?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이제 어떤 투자를 어떻게 발표하면 어떤 식으로 이제 이거를 그 관세를 좀 적게만 할 건데, 그러니까 제일 핵심이 지금 관세가 터졌을 때 얘들의 이익이 얼마나 깎일 거예요 라는 거를 모르니까 이렇게 그냥 투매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와, 오늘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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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트예요. 완전 차트. 와, 진짜 완전 차트다 오늘. 뚫고 올라가서 볼밴 하단 찍고 개 빠져가지고 이평선 찍고 반등 중인데 이십이 평 못 뚫으면은 뭐 대가리 숙이는 거고, 완, 완전 그냥 오늘 차트 매매의 끝을 달리는 미국장이다. 썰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보합에서 한번 반등, 이평선에서 또 한번 반등, 또 다시 또 이평선 왔다리 갔다리, 매수냐 매도냐 겁나 싸운다. 그냥 충분히 많이 빠졌다라는 관점으로 다들 접근을 하니까 오늘 반등이 그래도 지난 이틀 이 거래일보다 좀 세게 들어오는 상황인데, 많이 빠졌다로 들어오기에는 근데 아직도 해결은 안 됐잖아 라는 게 엄청난 변동성의 원인이다라고 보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페이크 뉴스 확정 뭐 이러시는데 어 지금 아 분명히 싸거든. 분할 매수하면은 분명히 접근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시장에서는 또 이제 공매도에 대한 관점, 마진콜에 대한 관점을 계속 말씀드리는 게, 밀어버리면 터진 애들이 나와. 밀어버리면 터진 애들이 나와요. 밀어버리면은 확정적인 뭔가 나와줘야 되는데 엄청나게 많이 빠져서 진짜 이게 차트, 일봉 차트 길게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위아래 이게 밴드를 볼린저 밴드라고 하잖아요. 밴드를 이렇게 크게 이탈한 날이 진짜 얼마 없어요, 일 년에. 근데 이 볼린저 밴드 외에서 오늘 출발 호가 시가가 만들어졌으니 분명히 오늘은 한번 이게 그쵸, 변동성 한번 즐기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다 파티가. 어, 너무, 너무 빨리 끝나서 더, 더 짜증나는 상황이네요. 진짜 싸긴 한데 트럼프 입이 무거워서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그죠? 이게 이피에스가 경기 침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포감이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기 때보다 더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일기 때는 제가 이렇게 그냥 라이브로 단타를 한 건 아니었지만 지금 개인적으로 이번 사월 들어가지고 딱 느낀 점은 야, 일기보다 지금 더하다라는 생각이 팍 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이 이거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이랑 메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자 이거요. 아, 지금 제가 가장 이제 저는 top pick은 엔비디아랑 티에스엠씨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이랑 메타의 사업 구조, 비즈니스 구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왜냐, 지금 엠에스에프티 그리고는 메타 그리고는 구글, 요 세 세 기업의 공통점은 뭐냐 그러면은 비투비 사업이고요. 그 다음에는 하드웨어가 거의 없는 이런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글 보시는데 유튜브라든지 아니면은 뭐 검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검색 광고, 유튜브 광고, 플랫폼으로서의 가장 충실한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기업이 구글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여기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비투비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비투비로의 클라우드 산업이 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게 애플이나 테슬라는 계속 말씀드린 게 하드웨어는 경기 침체에 취약하고, 그리고는 하드웨어 관련된 구입처, 소비자 측면에서의 미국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불매나 아니면 여러 그런 이슈에 의한 그 판매 감소, 판매 둔화로 인해서 관세로 인한 타격이 클 수 있겠으나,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 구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아마존은 아무래도 그 전자상거래는 약간의 매출의 둔화는 겪을 수 있겠으나, 요 네 개 기업 같은 경우에는 비투비 사업입니다. 하드웨어가 비교적 매출 상황에서 매출에 대해서 이익에 대해서 차지하는 비중이 낮습니다. 아마존보다 관세가 붙는다고 하더라도 아마존보다 싸게 팔 수 있는 플랫폼은 없으니까 미국 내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걸 다 놓고 보셨을 때 비투비와 하드웨어 산업이 상대적으로 적은 요런 사업은 무엇에서 좀 더 자유로워요? 관세 부과에 대해서, 관세 인플레에 대해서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최근에 급락했기 때문에 포함할 수 있는 거는 넷플릭스 정도까지. 얘네들은 어, 어찌 보면 이제 플랫폼에서의 독점적 위치를 여전히 갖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고는 관세에 있어가지고 관세 영향을 좀 덜 받는 애들이에요. 관세 영향을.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는 이런 그 기업들에 대해서 이번에 안 그래도 평소 때 이제 우리가 작년도부터 계속 올라올 때, 야, 얘네들은 그 한번 박살 안 나냐, 박살나면 사야지 라고들 다들 이야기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러고는 우리는 현재 박살은 났어. 계속 올라가는 과정에서 저런 주식을요, 저런 주식을, 저런 주식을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여기에서 지금 개박살이 난 상황이에요. 그럼 지금 관세에 대한 이슈이기 때문에 이게 V자 반등은 이건 어렵습니다. 이 V자 반등의 확률이 지금 매우 낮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굳이 욕심을 낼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도 이게 다들 좋다 좋다에 대한 유동성에 대한, 그리고 레버리지에 대한, 그럼 미국 주식이면은 다대라는 그런 관점이 일단은 지금 깨진 거는 분명히 존재해요. 왜? 관세 때린 다음에 관세에 대해서 제일 크게 영향받는 게 뭐야? 가격이 겁나 오른 다음에 소비가 그래서 둔화될 거라며 지금 상황으로 가격을 이렇게 그, 어, 관세를 때려 놓으면은 정말로 애플 아이폰의 생산 원가에 오십 퍼센트 수준의 관세가 붙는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거 미국 내 아이폰 판매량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을까? 적어도 십 퍼센트는 줄어들지 않을까? 이십 퍼센트는 줄어들지 않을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지금 사람들이 많이 그 우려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관세 때리면 소비가 줄어서 매출이 나올까? 그게 얼마나 줄어들까?
얼마나 감소할까? 라는 부분을 걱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런데 그 관세 때리면 매출이 줄어들 수도 있어. 그래서 매출이 줄어들고 이피에스가 줄어들면 얘네들이 주가가 이제 벌벌거릴 수 있어. 주주환원 박살나고 자사주 매입수가 줄어들 수 있어. 라는 부분에서 그나마 좀 덜, 덜 영향받는 애들을 기준으로 좀 생각해보자라는 거죠. 덜 영향받는 애들. 대형주 중에서. 이게 중소형주도 본인들이 한번 이렇게 뭐 사업보고서를 보시고 기업을 보시고 난 뒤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미국 내의 포션, 미국 내의 비중과 글로벌 비중 이런 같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무엇? 바로 급반등은 어렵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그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는 확장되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이제 계속해서 확장이 될 수밖에 없다. 인플레가 또 온다며. 우리 코로나 때 그렇게 돈, 돈 풀고 인플레 왔다가 금리 인상해가지고 경기 망합니다 그랬는데 일, 일 년 만에 다시 이제 박살났다 올라온 이유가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엠투 통화량이라고 하는 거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중이고 여전히 이제 경기는 확장되는 국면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거니까. 트럼프가 관세를 때린다 그래서 경기가 완전히 그냥 쪼그라들고 위축되면서 진짜 시장이 그냥 자본주의 역행으로 들어가는 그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 여기서 반등하는 이 포인트에서 그러면은 관세랑 인플레랑 영향이 좀 적으네. 그걸 누굴, 누굴 봐야 되냐. 그래서 저는 얘네들 조금 이게 매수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소위 말해서 이런 애들을, 아, 지금 이만큼 빠졌으면은 얘네들 한 일 년 보고 이 년 보고 지금 얘네들은 매수를 좀 해보면 어떨까. 근데 개인적으로는 수급도 같이 생각을 해야 돼서 수급까지 고려하면 얘가 일 등, 이 등이라고 생각해요. 삼 등, 사 등, 오 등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반등할 때 제일 센 애는 메타, 메타긴 할 거예요. 메타, 아마존. 넷플릭스도 되게 센 편이고 구글이랑 마소는 진짜 재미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저도 다른 요 쪼, 조그만한 종목들 중에서 사는 것도 있긴 있는데 저는 지금 여기서 무엇? 엔비디아를 최선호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티에스엠씨를 최선호라고 말씀드리고, 이건 그냥 제가 제가 지금 티에스엠씨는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고 엔비디아는 수급에서 테슬라냐 엔비디아냐를 고르려 그러면 저는 그냥 엔비디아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급반등은 변동성은 분명히 이렇게, 이렇게 생기가, 생기겠지만 변동성은 그래도 지금 약간 경기 침체까지 고려하고 난 뒤에 다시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저는 진짜 관세와의 영향관계를 역학관계를 많이 좀 따져보면서 투자를 하면은 좋지 않을까, 저런 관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계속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제 가짜 뉴스냐 어쩌냐 얘기는 하시는데 딱히 제대로 된 뉴스가 업로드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또 트럼프가 리딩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올린 거를 제일 봐야 되는데, 그리고는 이제 블룸버그 형이 이야기하는 것도 보시면은 지금 나오는 게 페이크, 아, 씨엔비씨 fake news라고 바로 떴, 아니, 십이 분 전에 떴네요. 관세 구십 일 중단은 페이크 뉴스다 라고. 아, 월턴 블루, 에이아이 아니었어 이 형? 잠시만. 어? 나 처음 보는데 이거? 이 형이 욕한 거 처음 보는데? 야, 아니 저 저 저 저 이형 이형 트위터를 정말 오래 봤는데 이 형 장중에 what the fuck 쓴 거 제 기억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 형이 가끔씩 이제 그 뭐 장 안 좋거나 본인 뭐 이렇게 뭐 좀 하면은 그냥 트위터 안 올리거나 그냥 잠수 타는 날은 제가 몇 번 봤는데, 야, 이 형도 사람이구나. 이 형도 사람이구나. 어. 다시 한번 검증이 됐다. 예, 여러분 이게 이천이십오 년의 주식시장의 현, 현 주소, 현 상황입니다.